안녕하세요. 컨테이너스토어 방문을 환영합니다. 중고 철제 계단입니다. 사진으로 보세요. 경기도 여주시 대신면 위치. 실사용 일 년. 상태 좋습니다. 렉산 포함 판매합니다. 동영상으로 보세요. 렉산 포함. 해체 전 사용 사진. 계단 높이 삼 점 일 미터. 중고 상태 최상급. 현재는 해체되어 있어요. 계단폭 천오십 밀리미터. 튼튼해요. 재고 한정 상품. 지금 구매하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 컨테이너 스토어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